와, 맛있는 냄새가 제 코끝을 막 자극하고요. 이렇게 주방이 턱 트이게 잘 보이고 있으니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고 또 신뢰가 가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열린 주방, 깨끗한 주방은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 오늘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지금 주방에 딱 도착을 했는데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것 어떤 게 있을까요?
조리사 개인의 위생입니다. 복장부터 갖춰야죠.
저도 이제 깔끔하게 지금 복장을 갖춰 입고 왔는데 이런 복장은 안 되나요?
이런 복장을 입고 어떻게 그 많은 요리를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 복장부터 <laughs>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한번, 네.
네.
끝! 자, 조리사님, 저 싹 옷 갈아입고 왔어요. 앞치마까지 짜잔! 어떤가요?
<laughs> 조리모가 빠졌거든요. 내가 이럴 줄 알고 내가 따로 조리모를 준비했어요.
아니, 저 머리 이렇게 깔끔하게 잘 묶었는데 이래도 조리모가 필요한가요?
그래도 꼭 반드시 주방에선 조리모를 쓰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조리모는 이런 일회용 위생 조리모를 쓰시는 게 좋고요.
네.
예, 그래야지 이렇게 고정이 되고 좋거든요. 거기에 보통 이제 이렇게 묶으시면 앞에 오물 같은 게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쓰는 쪽에 반대편에 묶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묶으시지 말고 옆쪽에 묶으셔야지 돼요.
아, 리본을 그냥 깔끔하게 묶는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네요.
아, <laughs> 그런 게 아니죠. 예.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게 이렇게 리본을 이쪽에서 묶으셔야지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마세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끈 하나도 너덜너덜너덜해서 뭐가 묻지 않게 깔끔하게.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얘를 이 위에다 이렇게 밀어 넣으셔야죠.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딱 해서.
주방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책임지는 사람은 바로 조리사지요. 그렇기 때문에 조리사의 개인위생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조리사는 반드시 위생복과 위생모, 위생화를 착용하여 청결한 복장을 갖추어야 합니다. 자, 음식을 조리하기에 앞서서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기본이죠. 거품 내기, 깍지 끼고 비비기, 손바닥 손등 문지르기, 손가락 돌려닦기, 손톱으로 문지르기, 흐르는 물로 헹구기, 종이타월로 물기 닦기, 종이타월로 수도꼭지 잠그기. 조리사님, 저 손 깨끗이 닦고 왔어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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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아, 네, 네.
잘하셨는데요. 자, 이 매니큐어 같은 경우 위생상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우시고요.
아,
손에 착용하신 시계하고 귀걸이도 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액세서리도 다 빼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오, 이렇게 손만 깨끗이 닦는다고 되는 게 아니었네요.
네.
아이고, 매니큐어 색깔 이쁜데. 그래도 깨끗한 주방을 위해서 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리사는 손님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이니만큼 수술을 하는 의료진처럼 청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그런데 조리를 시작하기 전에만 손을 씻는 건 아니겠죠? 자, 그렇다면 또 언제 손을 씻어야 되는지 알아볼까요?
조리사님, 아우, 저 오늘 머리도 아프고.
조리사는 개인의 건강도 점검해야 됩니다. 만약 설사, 염증, 피부병 및 기타 화농성 질환 등이 있다면 조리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손에 상처가 났다면 황색 포도상 구균에 감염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빨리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요. 밴드와 골무로 상처를 막고 고무장갑을 착용하고 식품을 직접 만지는 작업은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 조리의 시작은 어떤 것부터라고 보면 좋을까요?
조리의 시작은 식재료 구매부터입니다.
자, 조리의 시작은 식재료 구매부터입니다. 영업 시작 전에 구매 계획을 세워놓고 좋은 재료를 필요한 만큼만 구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신선도와 유통기간도 고려하셔야겠죠? 구입한 식재료는 이미 세척되거나 가열된 식품과 섞이지 않도록 따로 관리하고 조리 계획에 따라 필요한 양만 세척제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식재료 보관도 중요한데요. 각 식재료의 보관 기준에 따라 실온, 냉장, 냉동 보관소에 보관하고 적정 온도가 유지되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할 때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리를 할 차례인데요. 자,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재료 손질을 위한 조리기구는 식재료의 유형별로 각각 이용하는 건 기본이죠. 손님의 주문에 맞춰 조리 계획을 세운 후에 정확한 양을 가열해서 조리하면 될 텐데요. 조리사는 각각의 나름의 조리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주의해야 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조리사님?
가열조리 식품의 경우 음식 내부까지 완전히 익혀야 하는데요. 75도씨에서 1분 이상 가열하면서 중심 온도계로 확인하는 것 잊지 마세요.
가공하고 남은 재료는 개별 포장해서 다시 알맞은 보관 온도의 저장고에 보관합니다. 여기서 잠깐 조리할 때 주의해야 할 행동 습관을 알아볼까요?
자, 이제 맛있게 완성된 음식을 손님에게 전달할 차례지요. 조리된 음식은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내가는데 이때 음식은 따로따로 나가고요. 손님이 나눠서 드실 수 있도록 개별 접시를 들여서 손님의 편의를 돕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이 열린 주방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조리 과정을 다 지켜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더욱더 맛있게 또 안심하고 먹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주방의 청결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방은 업소가 맞이할 수 있는 최대 수용 인원에 적합한 정도의 공간을 갖춰야 하고 재료 손질, 조리, 세척 등 작업이 가능하도록 적절히 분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주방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버리는 공간도 주방 외부에 따로 설치되어야 하고 직원들의 청결을 위한 탈의 공간과 화장실도 마련되어야겠죠.
주방 청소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주방 내부 시설을 매일 청소하고 소독하는 것은 기본이고 바닥과 하수도가 손상되거나 오물이 끼어 있는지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음식이 직접 조리되는 작업대도 조리 시작 전 반드시 세척하며 조리 중에 수시로 세척하고 사용 후에도 반드시 살균 소독해야 합니다. 조리에 사용한 식기와 소모기구들은 1일 1회 이상 세척과 소독을 해야 하는데요. 재료에 따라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금속 소재 식기와 행주는 100도씨에서 30초 이상 열탕 소독, 플라스틱과 고무 소재 식기와 칼, 도마 등은 살균 소독제를 사용해 화학 소독하는 것이죠. 세척과 소독이 참 중요한 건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런데 무심코 손에 닿아서 오염되는 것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잘 신경 못 쓰셨다면 지금부터 잘 알아두세요.
그리고 또 잊기 쉬운 곳이 있죠. 조리대나 기구들의 틈 사이, 후드에 때가 끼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주방에서 일어날 수 있는 교차 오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구분할 것들이 많은데요. 싱크대는 조리용과 세척용 두 개의 싱크대로 분리해 사용합니다. 도마는 채소용, 어패류용, 육류용 세 개로 나누어 사용합니다. 칼과 도마, 행주, 고무장갑, 앞치마 등은 식재료별로 구분하여 사용합니다. 자, 오늘 주방에서 관리해야 되는 것들을 알아봤는데요. 청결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열린 주방이다 보니까 고객들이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신경 써야 되겠죠. 하지만 깨끗한 주방, 열린 주방, 청결한 주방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조금만 더 신경 쓰세요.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거리에서 쓰러진 50대 남성이 시민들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했습니다. 직접 심폐소생술을 한 시민들과 소방본부의 영상통화 시스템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김영수 기자입니다.
여행용 가방을 끌고 길을 걷던 한 남성이 갑자기 정면으로 쓰러집니다. 놀란 시민들이 남성 주변으로 하나둘 모여듭니다.
지나다 보니까 이 아저씨가 눈이 하얗게 눈 흰자가 막 보이고 피가 자꾸 토하더라고요.
머뭇거리는 것도 잠시, 한 시민이 남성의 의식을 확인하더니 맨바닥에 무릎을 꿇고 가슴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팔다리가 완전히 이렇게 꼬여가지고 한쪽 팔은 몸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머리로서 쓰러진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다른 시민이 119에 신고하자 소방 상황실과 영상통화로 원격 응급처치가 시작됩니다.
예, 화면 전환 버튼을 눌러서요. 제 속도에 맞춰서 가슴 압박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만 좀 닦아주시겠어요?
피투성이가 된 남성의 얼굴을 닦고 시민 2명이 번갈아가며 응급처치하는 사이 구급차가 도착합니다.
그렇죠? 예. 조금만 좀 닦아주시고.
이후로도 3번의 전기 충격과 정맥주사 처치가 이어집니다. 다행히 호흡과 맥박이 돌아오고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됩니다.
초기 신고도 빨랐었고 주위에 있던 시민이 적절한 흉부 압박을 실시했기 때문에 소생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심정지 환자를 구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단 4분. 이후에는 심장이 회복되더라도 뇌사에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던 55살 김용호 씨는 시민들과 구급대원의 손길 덕에 사흘 만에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그 사람 덕분에 저는 이제 또 새 삶을 찾고요. 만약에 그 사람이 모른 척 왔으면 전 지금 여기 없겠죠. 저 땅속에 있겠죠. 그분이 엄청 고맙죠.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발빠르게 도움을 준 따뜻한 시민들의 관심이 두 남매와 아내를 둔 듬직한 가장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YTN 김영수입니다.